과연 지구의 내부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지구계의 구성 요소 중 지권에 대해서 자세히 배워볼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지구 속이 어떻게 생겼을까에 대해서 궁금해 본 적이 있지 않나요? 그렇죠. 다들 궁금했었죠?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것은 지구 내부 구조인 층상구조와 지구 내부 구조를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는 과일 속이 궁금하면 그냥 잘라보면 된다. 우리 몸속이 궁금하다면 일반적으로 자르진 않을 것이다. 대신 엑스레이 검사나 MRI 장치를 이용한다. 그렇다면 지구 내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땅을 계속 파보면 되지 않을까? 실제로 직접적인 탐사 방법으로는 땅을 파보는 시추법이 있다. 하지만 시추법으로 땅을 파고 들어갈수록 온도와 압력이 높아 직접 파고 들어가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 가장 깊이 파내려간 깊이는 러시아에서 기록한 12km라고 한다. 이 길이는 100m짜리 운동장이 120개가 늘어선 길이와 같다. 다음 직접적인 방법으로는 화산 분출물을 조사하는 것이다. 화산이 분출할 때 나오는 분출물들은 지구 내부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 내부의 물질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이것 또한 일정 깊이 이상의 물질을 알아낼 수 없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간접적인 방법을 사용한다. 첫 번째 간접적인 방법은 운석 연구이다. 우주 공간에서 지구로 떨어진 암석을 운석이라 하는데 어떻게 운석을 보고 지구 내부를 알 수 있을까? 그 이유는 이 암석의 물질이 지구 내부 물질과 비슷하기 때문이다. 참고로 매일 지구에 진입하는 암석의 양은 무려 100톤에 달한다고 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암석은 지구로 들어오면서 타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지표에서 볼 수 있는 운석은 드물고 이것을 연구하여 지구 내부를 알 수 있는 것이다. 두 번째 간접적인 방법은 지진파 연구이다. 물방울이 물에 떨어지면 물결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듯 지진이 일어난 지점에서 진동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는데 이를 지진파라고 한다. 이 지진파는 지구 내부를 통과하기 때문에 이를 연구하여 지구 내부 구조를 알 수 있다. 이렇게 지진파를 이용하여 알아낸 지권의 층상구조이다. 바깥쪽부터 지각, 맨틀, 외핵, 내핵에 해당한다. 먼저 지각은 지구의 가장 바깥쪽 얇은 층이다. 수박으로 치면 껍데기 부분에 해당한다. 지각은 대륙지각, 해양지각으로 구분하는데 대륙지각은 두께가 약 35km인 대륙을 이루는 지각이고 화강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다. 화강암은 점들을 많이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해양 지각은 두께 약 5km 정도의 해양을 이루는 지각이고 현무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다. 현무암은 구멍이 많이 난 암석으로 제주도에 가면 많이 볼 수 있다. 다음 맨틀은 지각 바로 아랫부분으로 깊이는 약 2900km까지의 층이다. 무려 지구 부피의 80%가량을 차지한다고 한다. 외핵은 맨틀 아랫부분부터 5100km 깊이까지의 층으로 액체 상태의 금속, 철, 니켈으로 구성되어 있다. 내핵은 외핵 아랫부분부터 지구 중심 대략 6400km 깊이까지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고체 상태의 금속, 철, 니켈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림의 운석은 지구 내부 물질과 비슷한 철과 니켈로 이루어져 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구 내부를 조사하는 방법으로는 직접적인 방법과 간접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적인 방법으로는 시추법, 화산 분출물 조사가 있습니다. 간접적인 방법으로는 운석 연구, 지진파 연구가 있습니다. 다음 지권의 층상구조로는 지각, 맨틀, 외핵, 내핵이 있습니다. 지각은 지구의 가장 바깥쪽 얇은 층으로 화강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진 대륙지각과 현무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진 해양지각으로 구분합니다. 맨틀은 지각 아랫부분으로 지구 부피의 80%가량을 차지합니다. 외핵은 액체 상태의 금속으로 철, 니켈으로 이루어져 있다. 내핵은 고체 상태의 금속으로 철, 니켈으로 이루어져 있다.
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지구 내부 층상구조와 지구 내부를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구 내부가 어떻게 생겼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해결이 되었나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